이래서 수은 같다잉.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근데 레넥형 없는 게 좀 아쉽다. 와, 근데 상대 딜이 진짜 없다. 수면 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풀수평 각이 안 나와. 딜이 안 돼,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아닌데? 아, 근데 이거는 사실 top형이 트롤한 거긴 해. 제일 트롤한 건. 아, 근데 피들 조이는 좀 무섭다. 헤르메스 하나 갈까? 그래, 헤르메스 절대 안 가는데. 조이 피들의 잔나진.
살아남으려면
이거지! 풀도 뺐잖아. 이거잖아, 형들. 이거야. 어? 누구세요? 아, 근데 아깝다. 아, 좋았는데. 잔나가 풀 배리어 다 쓰고 살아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bottom이 깡이데이를 너무 털린다. 어, 애쉬로 라인전 져버리니까 이제 쓸모가 없다. 저 챔피언의 가치 증명이 사실상 거의 불가능. 신발 먼저 안 가는데 이 판은 그냥 헤르메스 먼저 가고 게임을 할까? 음, 나 방금 확신했어. 갈. 마스터 백 점짜리나 이기점이나 차이가 없는 것 같아. 가끔 보면. 아, 헤르메스라 버티긴 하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득이긴 하다. 전령도 챙겼고 top을 먹었고 잔나 제압까지 먹은 거라.
제압되었습니다.
bottom 죽는 거는 어차피 확정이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우, 이 지겨운 친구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세트 메뉴 씨. 조이피드를 세트 메뉴로 쓰는 건 또 처음 보네, 롤하면서.
제압되었습니다.
샷! 나이스다 그래도. 그래, 애쉬 존재가치 증명하려면 저런 거 계속 해야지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나랑 앨리스는 그냥 이십사 시간 뛰어다녀야 돼, 이 게임 리얼. 아, 죽나 이거 설마?
저 전장의 화신입니다.
어. 아, 이거 한 턴만 안 죽고 버텼으면은 이거 내가 조이 역으로 잡을 수 있었는데 이게 정확히 원콤이나? 얘 왜 탈진이 항상 있지? 게임 내내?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아줘. 잡을 수 있잖아.
적을 처치.
풀도 뺐다. 이 판 진짜 많이 안 어려운 판이거든. 조금만 더 집중하자. 조이가 아까 오히려 나 잡은 게 미스다. 거기서 풀 빠져가지고. 어, 이러면 질지도?
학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이런 식으로 게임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상대 조합은 너무 한 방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는 길게 봐도 되고 poking 되고 잘라먹기 되고 그냥 이니시 살짝 답답한 거 빼고는 다 좋아서
내가 제일 아끼는
전장의 화신.
그냥 슬로우만 계속 넣어주고. 나 텔 있어. 심지어 우리 이거 먹으면 삼용이긴 하다.
저들은
그 이것도 오히려 수면 맞았을 때 벽 넘어가지고 아예 흘렸다. 오히려 좀 이용해 먹었다, 수면을. 상대는 수면 맞은 거 보고 넘어오려 하고, 나는 이제 벽 넘으면서 궁은신 써가지고 헤르메스라 풀리는 동안 시간 끌 수 있어가지고.
명예의 목숨. 니놈들의 충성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아, 아, 그냥 안 넘어왔어도 됐네. 야스 풀 없구나. 풀로 넘어오는 거 생각한 건데. 아, 야스오도 생각보다 너무 괴물이네. 피들, 피들. 어, 그렇지. 이거 진짜 계속 poking만 넣어도 된다. Good. 와, 잘했다.
전설의
니놈들의
생중
나이스. 어, 앨리스랑 바루스 형이 또 한 건 제대로 해줬는데 이번에.
제압되었습니다.
어, 아이템 터졌다.
제압되었습니다.
진이 기발이 아니라서 따라가기가 너무 쉬운데.
제압되었습니다.
조이가 일부러 낚시한 거야 이거?
학살 중입니다.
이러면 거의 끝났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래서 수은 같다잉.
이래서 어? 맞춤형이야, 맞춤형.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끝났다 씨. 와, 한파이기 진짜 힘들다. 바루스랑 앨리스가 그냥 상수였다. 꾸준히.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진짜 다행이네요. 그냥, 그냥 항상 해줬다.